오늘 이 사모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전에 나와 말씀 앞에 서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크신 은혜 허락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을 닮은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눌 텐데요. 아, 이전에 시골에서 목회하면서요, 참 신기했던 것이 있습니다. 바로 사계절이 지나가는 것이 하나하나가 느껴진다라는 게 참 신기했었습니다. 그렇게 흘러가는 시간 속에서 자연이 우리에게 끊임없이 무언가를 제공하고 있다라는 것을 그때 처음 느꼈던 것 같습니다. 이제 마을에서 주력으로 삼던 농산물이요, 고추였거든요. 근데 이제 고추 농사가 이제 끝이 나면은 눈이 오기 전까지 한 오십 일 정도 장목반을 이제 구성을 해가지고요, 잣을 따러 다니십니다. 한 번은 이제 장목반에 한 분이 못 나오시게 돼가지고요, 아, 장목반 반장분이 이제 교인분이셨는데 저에게 좀 한번 해보면 어떠시겠냐고, 제가 또 일을 잘할 것 같으셨나 봐요. 그래서 저에게 제안을 하셨고, 저는 뭐 아무 기술이 없었지만 삼 일 정도 이제 경험 삼아서 이제 마을 분들과 이제 친해지고자 이렇게 참여를 하게 되었습니다. 아침 한 일곱 시 정도에 산으로, 산으로 출발해서요, 한 여덟 시간, 아홉 시간 정도를 산에서 이제 보내는 일정이었는데요. 세 명이 이제 한 조를 이루게 됐습니다. 그래서 한 분은 이제 기술이 있으셔서요, 장비를 가지고 이제 나무를 타십니다. 잣나무가 굉장히 크고 두꺼운데요, 그 나무를 이제 타시고요. 남은 두 명은 밑에서 이제 잣을 줍는 방식으로 조가 이루어져 있더라고요. 저는 당연히 이제 아래에서 열심히 이제 잣을 줍는 역할을 했는데요. 이제 저는 처음에 잣이라고 해가지고요, 뭐 솔방울 이런 걸 좀 생각을 했어요. 근데 잣송이가 무슨 그 참외보다도 크더라고요. 위에서 떨어질 때요, 넉 놓고 있다가 머리에 맞으면 이제 실려갈 수도 있고 그런 경우들도 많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각별히 이제 조심을 했어야 했는데요. 처음으로 이제 그런 자리를 따라다니면서 또 산에서 오랜 시간을 이제 보내면서요, 여러 가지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중간중간 이제 나무를 타러 올라가시면 그 사이에 좀 시간이 있거든요. 그럼 그때 이제 쉬면서 생각도 하고 또 자연도 이렇게 바라보고 여러 가지 이제 묵상을 하게 되었는데요. 그때 이제 제가 가졌던 마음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게 무엇이었냐면요, 바로 감사의 마음이었습니다.
산이 있다라는 것, 그것이요, 얼마나 감사한 일이라는 것을 그때 처음 이제 깨닫게 되었는데요. 이 산이 있음으로 해서 정말 많은 것을 얻게 된다라는 걸 알게 됐습니다. 그날도 이제 잣을 이제 땄지만은요, 잣뿐만이 아니라 산에 익숙하지 않은 저도 돌아다니다가 바닥에 뭔가 검은 게 있어서 봤더니 먹버섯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 먹버섯을 이제 따기도 하고요. 어떤 분은 산 더덕을 캤다고 저에게 이제 주시기도 하셨습니다. 그리고 점심에는 어떤 분이 송이버섯을 많이 따셨다고 가져오셔서 라면을 끓여 먹는데 거기에 왕창 넣어서 이제 라면을 먹기도 하고요. 봄에는 두릅을 따고요. 또 각종 나물과 또 고사리를 해서 또 가져다 주시고, 또 가을에는 떨어지는 그냥 밤을 줍기만 하면 되고요. 산에 도토리를 주워다가 도토리를 묵을 써서 주시더라고요. 저는 마트에서만 사봤는데 도토리를 따서 주워서 도토리 묵을 해주시는 것도 처음 먹어봤었습니다. 각종 버섯과 또 약초들, 정말 산이라는 곳에서 정말 말할 수 없을 만큼 많은 것들을 거저 얻고 있는 것을 그때 알게 됐었습니다. 곰곰이 생각해 보면은요, 산 또는 이 자연이 하나님을 닮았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연은 욕심이 없습니다. 우리에게 아낌없이 주더라고요. 그것이 하나님의 돌보심을 받는, 하나님을 닮은 자연의 모습일 것입니다. 그런데 반대의 생각도 들었습니다. 하나님이 만드시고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자연이 하나님을 닮았는데, 그 반대로 사람이 만들고 또 사람이 다스리는 이 세상 또 사회는 하나님의 속성과는 참 다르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세상은 우리에게 내어주기보다는요, 많은 것을 뺏어가려고 눈을 부르키고 있습니다. 서로가 더 가지고자, 더 높아지고자 하는 것을 보게 되지요. 자연은 하나님의 사랑이 그 안에서 작용한다면 세상은 사람의 욕심이 그 안에 작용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자연이 아닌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우리는 어느새 그런 세상의 모습을 담고 있는 것은 아닌가 생각하게 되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는요, 이십이 절에 바울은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이십이 절 말씀인데요, 같이 함께 이 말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으니 그 마지막은 영생이라. 우리가 하나님의 종이 되었다라는 표현이 어떻게 보면 좀 강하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이걸 오늘의 표현으로 말하자면 하나님을 따라 살기 시작했다, 하나님께 속했다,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게 되었다 정도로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자연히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고요, 하나님을 닮아가듯이 우리도 하나님의 다스림 가운데 있고 하나님을 닮아가며 죄로부터 해방되어 이제는 하나님을 따라 살기로 결단한 사람들입니다. 그것이 바로 구원받은 사람의 모습이고요, 믿음을 가진 신앙인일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우리가 사람이 다스리는 세상 속에 살아가면서 그 세상을 하나님께서 다스리는 영역으로 변화시켜 나가는 것, 그것 또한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일 것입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요, 오늘날 이 땅에 수많은 교회와 수많은 성도가 있지만 정말 세상이 하나님의 다스리는 받는 영역으로 변화되어지고 있는가, 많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 때로 오히려 세상이 교회를 걱정한다라는 이야기를 듣곤 하죠. 어떻게 세상을 변화시키는 또 하나님을 닮은 성도로 세워질 수 있을까? 우리는 고민하고 또한 기도하며 말씀 가운데 그것을 찾아가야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이십이 절에서는요, 하나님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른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거룩함은 구별됨입니다. 다시 말해 세상 속에 살아가지만 세상의 종이 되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서 구별되어 하나님의 종으로 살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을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에서는 이렇게 기록하는데요, 함께 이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이 세대를 본받지 않는 것, 이것이 바로 구별됨입니다. 이렇게 구별되는 것이 바로 거룩함일 것입니다. 세상을 본받지 않고 누구를 본받는가? 바로 우리는 하나님을 본받고 하나님을 닮고 하나님을 따라야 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스스로에게 질문해 봐야 할 것입니다. 오늘 나는 누구를 따르고 있는가? 누구에게 속해 있는가?
오늘 우리의 모습이 모든 것을 내어주는 자연과 같이 하나님을 닮고 있는가, 아니면 서로의 것을 탐내는 욕심이 다스리는 세상을 닮고 있는가, 우리는 질문해 봐야 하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은 어떻게 하나님을 따르고 또 어떻게 거룩함에 이를 수 있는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이십이 절 읽은 말씀이지만요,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이 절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으니 그 마지막은 영생이라. 아멘. 거룩함에 이르게 하는 열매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 열매가 무엇일까요? 분명 세상과는 다른 열매일 것입니다. 그 열매에 대해서 성경에서 잘 정리해 놓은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인데요. 이 말씀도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아멘. 흔히 우리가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라고 말합니다. 사랑과 희락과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이 성령의 열매들을 우리는 잘 알고 있죠. 세상의 열매와는 반대되는 열매들입니다. 왜 반대가 될까요? 왜냐하면 앞서도 나눴지만은요, 그 출발점, 그 뿌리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세상의 출발점은 가지려는, 더 높아지려는, 어찌 보면 경쟁에서 이기고자 하는 인간의 욕심에서 출발합니다. 성령의 열매에 대해 말하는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에서도요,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열매에 또 우리의 나무 신앙의 뿌리는 바로 이 육체의 욕심이 아니라 성령을 따르는 것, 하나님이 가지신 그 사랑의 속성, 그 하나님을 닮아가는 그 뿌리에서부터 우리의 열매는 맺혀져야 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닮은 자연이 주고자 하는 마음이 풍성한 것처럼요, 우리도 우리 자신 안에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또 우리에게 심어놓으신 아낌없이 내어주고자 하는 그 사랑이 우리 뿌리 가운데 있는가, 우리의 열매가 거기서부터 시작되고 있는가 반드시 질문해야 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기 위해 우리는 가장 먼저 뿌리를 점검해야 됩니다. 만약에요, 전봇대예요. 사과 나무를, 사과 열매를 막 이렇게 달아놨다고 해서요, 그 전봇대가 사과나무는 될 수 없을 겁니다. 그 누구도 그 전봇대를 사과나무라고 부르지 않겠죠. 전봇대에 사과나무를 달려고 애쓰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사과나무가 되고자, 사과나무의 뿌리를 가지고자 힘써야 하는 것이죠. 우리의 뿌리가 세상과 똑같다면 결코 좋은 열매를 맺지 못할 겁니다. 아무리 비슷한 열매를 달아놨다 할지라도요, 우리의 뿌리가 분명히 어떤 것인지를 살펴야 하는 것이죠. 때로는 겉이 좀 초라해 보여도 그 뿌리가 하나님을 닮은, 내어주는, 무언가 나누는, 함께하는 하나님의 사랑에서부터 시작되고 있다면 반드시 그 나무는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도 매일 질문하고 되뇌어야 합니다. 나는 오늘 나에게 주어진, 또 우리에게 주어진 수많은 일들을 왜 하고 있는가 하는 것이죠. 이것은 세상 속에 살아가는 우리의 뿌리를 확인하는 작업이 될 것입니다. 오늘 다 출근하고 또 오시고 여러 가지 일들을 하셨을 텐데 나는 오늘 왜 출근하는가? 나에게 맡겨진 일을 나는 왜 하고 있는가? 나의 욕심을 이루고자 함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내고자 함인가? 우리는 질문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의 뿌리가 어디에 있는지를 그 질문을 통해 날마다 확인하는 것이죠. 사랑의 뿌리에서 열매 맺고자 힘쓴다면 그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종이요 하나님이 우리를 다스린다라는 증거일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자연과 같이 하나님이 만드신 본래 목적으로 사는 사람의 모습인 것이죠. 그러한 뿌리를 놓치지 않는다면 우리는 반드시 선한 열매를 맺고 그 열매들이 우리를 거룩함으로 이끌며 또 그 마지막은 영생이라는 이십이 절의 말씀과 같이 그 거룩함이 결국은 우리를 영생으로 이끄는 줄로 믿습니다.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기 위해 먼저 우리의 뿌리를 점검했다면요, 그 다음에 해야 하는 것은 바로 가꾸는 일입니다. 만약 이 가꾼다라는 것은요, 쉽게 설명을 하면 뭔가 물을 주는 일일 수 있겠죠. 더 여러 가지 일들이 있을 수 있지만은요, 쉽게는 가꾼다 하면 그 나무에 물을 주는 일입니다.
만약 저에게 두 그루의 나무가 있는데 한 그루의 나무에만 물을 준다면 물을 주지 않은 한 그루의 나무는 다른 한 그루는 죽고 말 것입니다. 동일하게 우리 안에 선한 열매를 맺는 뿌리에 계속해서 물을 주는 것, 내 안에 선한 나무를 키워가는 것, 그것이 바로 가꾸는 일이겠죠. 한번 여러분의 마음을 이렇게 들여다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 여러분 안에 두 그루의 나무가 있습니다. 보이시죠? 안 보이시나요? 여러분 안에 두 그루의 나무가 있습니다. 세상을 닮은 욕심이라는 뿌리를 가진 나무와 하나님을 닮은 사랑이라는 뿌리를 가진 나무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보실 때 어떤 나무가 조금 더 큰 것 같으십니까? 가꾼다라는 것은요, 그 두 나무 중에 키울 나무에게 물을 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선한 열매를 맺는 나무에 오늘도 물을 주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도요, 선한 열매를 맺는 나무에 물을 주는 시간일 것입니다. 매일의 삶에서 드리는 기도도 물을 주는 시간이죠. 틈틈이 있는 말씀의 시간도요, 가꾸는 시간입니다. 내 삶의 선한 행동들을 선택하고 피해를 보고 때로 우리에게 이익을 주지 않을지라도 그 일을 해내는 것, 그것 또한 선한 나무에 물을 주고 가꾸는 행위이겠죠. 제가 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요, 어릴 때부터요, 저에게 굉장히 자주 들었던 상상이 하나가 있습니다. 굉장히 우스운 상상인데요, 바로 이 마귀와 하나님이 권투 글러브를 끼고 있는 상상입니다. 어릴 때 이제 예배 시간이요, 초등학교 유초등부 때 예배 시간에 기도 시간이 되면 이상하게 그렇게 눈을 뜨고 싶더라고요. 기도가 길어지면 길어질수록요, 눈을 뜨고 장난을 치고 싶어 했었습니다. 그런데 눈을 감는 순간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요, 저에게 이렇게 딱 펼쳐지는 것이 있었는데요, 글러브를 낀 마귀와 하나님이 링에 이렇게 서 있는 그 장면이 항상 눈을 감으면 보여지더라고요. 기도가 딱 시작이 되면은요, 링에서 대결이 시작이 됩니다. 그 어린 저에게 그게 막 그려지는 거죠. 제가 이렇게 눈을 딱 뜨면은요, 하나님이 정말 막고 계시는 거예요. 제가 눈을 끝까지 감으면요, 하나님이 이기는 상상을 계속 머리에 그려지는 겁니다. 그러면 저는 그 어린 마음에 어떻게 했을까요?
당연히 어떻게든 눈을 끝까지 감고요, 절대 안 뜨려고 노력을 많이 했던 기억이 아직도 떠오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지시면 안 되니까요. 아주 황당한 상상이지만 그런 신기한 상상을 어릴 때 하니까요, 지금도 기억나는 게 그래도 제가 선한 쪽을 선택할 수 있는 힘이 되더라고요. 여러분도 한번 상상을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글러붙긴 상상 이런 게 아니라요, 여러분 안에 나무 두 그루가 있다라는 상상입니다. 하나는 죄의 열매를 맺게 하는 나무이고요, 다른 하나는 선한 열매를 맺게 하는 나무입니다. 바울도 두 마음을 가지고 싸웠듯이요, 우리 안에도 선한 나무만 있으면 좋지만 사실 그 두 나무가 공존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오늘 어떤 나무에 물을 주고 계십니까? 어떻게 우리 안에 있는 나무들을 가꿔 가고 있는가 하는 것이죠. 예배를 드리고 기도하고 말씀을 읽고 찬양을 하고 선교를 하고 봉사를 하고요, 또 구제하고 선을 행하며 평화를 이루고 약자의 편에 서서 의를 위하여 핍박받는 모든 일들이 우리 안에 있는 선한 나무에 물을 주는 일들일 것입니다. 디모데전서 사 장 칠 절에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같이 이 말씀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디모데전서 사 장 칠 절 함께 읽겠습니다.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네 자신을 연단하라. 여기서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라면 더 가지려는 세상이 주는 마음일 것입니다. 더 가지고 더 이기고 더 높아지면 행복할 거라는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우리에게 계속적으로 말해 주지요. 그러나 그런 세상적 어떤 욕심과 그 뿌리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내 자신을 연단하고 훈련하라라는 것이 바울의 권면입니다. 다시 말해 우리 안에 선한 나무가 지속적으로 자라도록 물을 주고 가꾸는 노력과 수고를 하라라는 것이죠. 이러한 노력을 하면 어떤 결과가 있는가? 그 다음 절인 디모데전서 사 장 팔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도 같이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생의 약속이 있느니라. 아멘. 여기 보니까요, 이렇게 연단하면, 이렇게 가꾸면 약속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약속이 무엇인가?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의 말씀 육 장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을 보면은요, 우리 마지막으로 이 말씀 두 절 같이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 약속이 무엇인가 함께 두 말씀 읽고 오늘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나니 그 마지막은 영생이라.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아멘. 그 마지막은 영생이라 라고 하나님의 분명한 약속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이요, 창조한 본래 모습으로 살고 있는 자연이 우리에게 모든 것을 아낌없이 내어주듯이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을 내어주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물과 피를 쏟으셔서 모든 것을 우리에게 내어주셨듯이 하나님의 종 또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아 세상과 다른 뿌리를 가지고 우리도 거룩함에 이르게 하는 열매들을 맺으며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신앙의 나무는요, 세상을 닮은 욕심이라는 뿌리에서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닮은 사랑이라는 뿌리에서 시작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전히 세상 속에서 많은 유혹과 시험을 견디며 살고 계시지만 그럼에도 선한 열매를 맺는 나무에 물을 주는 일들을 포기하지 마시고 꾸준히 가꾸시며 또 영생으로 오늘도 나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